더불어민주당의 전략공천 지역인 제주시 갑 선거구가 이번 총선에서 제주지역 최대 격전지로 꼽히고 있는데요. 하지만 민주당 예비후보들에 이어 일반 당원들까지 전략공천에 반대하는 공개 질의서를 내놓는 등 내홍이 커지고 있습니다. 오승철 기자의 보도입니다.
더불어민주당은 오늘 서울 광진을과 경남 양산갑 등 4곳에 전략공천 후보자를 발표했지만 제주시 갑은 빠졌습니다. 야당과 경합이 예상되는 지역부터 후보를 확정하고 있어서 제주시 갑은 이달 말이나 다음 달 초까지 미뤄질 것으로 보입니다.
4년간 국회대한 국회를 만들 수 있는가를 가름하는 매우 중요한 선거기에 조용하지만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공정하고 질서 있는 혁신공천과.
유력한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 송재호 전 국가균형발전위원장은 예비후보 등록도 하지 않은 채 중앙당 결정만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일찌감치 지역 민심을 다지고 있는 박희수, 문윤택 예비후보는 자멸로 가는 전략공천 대신 경선을 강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. 여기다 민주당 일부 당원들이 송재호 불가론을 들고 나왔습니다. 송재호 전 위원장이 과거 원희룡 지사의 선거를 도왔고 곶자왈 훼손 논란이 일고 있는 관광지의 주식을 보유했었다는 의혹 등에 대한 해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민주당 공천관리위원회는 공천의 원칙을 깰 수 없다며 전략공천 방침을 고수하고 있지만 내용이 확산되면서 경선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 없습니다. 총선이 두 달도 남지 않은 시점에서 변수는 정리되지 않고 불협화음만 커지고 있어서 제주 지역 3개 선거구를 모두 지켜야 하는 제주도당은 물론 예비 후보들까지 속앓이만 하고 있습니다. MBC NEWS 오승철입니다.